안녕하세요, 삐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배트맨 배트모빌 텀블러 허수아비 결전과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줄여서 그냥 허수아비 결전이라고 하고 투페이스라고 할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가격과 피스수의 차이가 있어요. 허수아비 결전에서는 피스수가 422피스에 54,900원, 투페이스에서는 피스수가 429피스 89,900원입니다. 가격이 미쳤죠. 피스수가 7피스 차이밖에 안 나는데 가격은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미니피겨는 허수아비 결전에서는 2개, 이번 투페이스에는 3개가 있습니다. 겹치는 거는 배트맨 말고 빌런은 아주 다른 애들이라 배트맨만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배트맨 비긴즈 때와 다크나이트 때라 몸통 슈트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가 좋다라고 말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배트맨 헬멧을 가지고 비교를 해볼 건데 허수아비 결전 배트맨의 배트 헬멧은 원작 배트맨과 정말 비슷한 배트 헬멧이었지만은 투페이스에서는 배트 헬멧이 좀 헬멧답게 만들려고 그랬는지 더 커지고 동글동글한 형태로 바뀌었어요. 이전 헬멧보다 좋아진 점은 헬멧 눈 부분에 하얀 게 추가돼서 브루스 웨인 이마에 하얀 띠를 만들 필요가 없어졌어요. 망토는 천으로 된 망토도 괜찮았지만 고무 망토도 저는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본격적으로 텀블러를 비교를 해봅시다. 일단 앞모습을 살펴보면 허수아비 결전은 뭔가 투박해 보입니다. 이번에 나온 투페이스는 뭔가 살짝 날렵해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모양은 투페이스 쪽이 더 나은 것 같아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허수아비 결전은 비율적으로 앞이 짧고 옆으로 넓은 편이고 투페이스는 비율적으로 앞이 좀 길고 옆이 좁은 편이에요. 그래서 앞모습을 놓고 봤을 때는 투페이스 쪽이 더 예뻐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전체적으로 큰 건 허수아비 결전 쪽인데 높이는 투페이스 쪽이 살짝 더 높아요. 물론 위에 날개 때문에 허수아비 결전 쪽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지만은 텀블러 뚜껑 쪽으로만 보면은 미세하게 투페이스 쪽이 더 높습니다. 옆모습을 보면 아까 앞모습을 봤을 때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확실히 조금 더 큰 허수아비 결전 쪽이 더 디테일한 느낌이 납니다. 우리는 스티커를 매우 싫어하지만 어쨌든 붙여놓은 스티커는 제품의 디테일을 더 올려줍니다. 중간중간 날개나 실제 텀블러와 많이 비슷하게 꾸며줬어요. 하지만 투페이스 쪽은 그러지 못했어요. 스티커 때문에 욕을 많이 먹어서일까요? 스티커는 붙이지 않았고 옆모습 디테일은 좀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텀블러를 위에서 봤을 때 느낌은 이렇습니다. 허수아비 결전은 텀블러의 각진 특유 모양을 잘 살린 느낌인데 투페이스 쪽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일자 모양 텀블러예요. 허수아비 결전이 실제 텀블러와 비슷하게 구현된 것 같네요. 투페이스는 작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외형 말고는 텀블러와 비슷한 게 없어요. 뒤에 날개는 좀 귀엽게 구현을 했네요. 이제 텀블러의 뒷모습. 이거는 허수아비 결전이랑 게임이 안 됩니다. 뭔가 웅장한 느낌이 나는 바퀴랑 배기구 표현, 텀블러의 묵직함이 느껴지는데 투페이스 쪽은 이거는 텀블러니? 이런 생각이 먼저 나더라고요. 아니, 높이가 투페이스 쪽이 더 높은데 바퀴가 더 작고 형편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비율이 나올 수가 있죠? 허수아비 결전은 뒷바퀴와 날개가 거의 붙을랑 말랑할 만큼 커다란 바퀴를 달아서 더 포스 있는 모습의 뒷모습이라면은 투페이스는 바퀴와 날개가 상당히 떨어져 있죠. 우리 대형 텀블러만 봐도 뒷모습은 커다란 바퀴를 달아서 더 포스 있어 보이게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제품에 맞는 바퀴가 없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는 몰라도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에요. 배기구 표현도 형편없는데 얘네들도 형편없는 걸 알았는지 거대한 불꽃을 달아놨어요. 내부를 또 비교를 해봐야겠죠. 둘 다 내부를 여는 건 똑같습니다. 허수아비 결전은 2인승이고 스티커로 표현된 내부가 보입니다. 투페이스는 1인승이며 스티커로 표현된 내부가 보입니다. 고무망토를 착용한 채로 탑승을 시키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영화 배트맨에서는 배트맨이 레이첼을 옆에 탑승시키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다크나이트 버전으로 배트 시그널이 있어요. 사실 다크나이트 배트 시그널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갖고 싶었거든요. 배트 시그널이 야광으로만 됐어도 되게 만족을 했을 것 같은데 스티커로 표현된 게 전부였어요. 근데 뭐든 추가적으로 더 들어있으면 소비자 입장에서 더 좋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런 퀄리티면 여기에 사용되는 브릭으로 텀블러에 투자를 하는 게 더 나았을 거라고 봅니다. 이번 비교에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텀블러의 앞모습은 투페이스 쪽이 더 나아요. 그렇지만 그 외에 디테일하게 표현된 부분이나 텀블러의 크기, 옆모습, 상단, 뒷모습 전부 허수아비 결전 쪽이 더 낫습니다. 사실 앞모습도 허수아비 결전이 뒤지지 않아요. 이 제품이 비평을 받아야 하는 큰 원인은 역시나 가격이겠죠. 무슨 자신감으로 89,900원이라는 가격을 책정을 했는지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이전 허수아비 결전 때보다 거의 2배 가까이 가격을 올려놓고 피스 수는 7피스에 미니피겨 1개 더 추가됐습니다. 저는 솔직히 89,900원에 이거를 사실 바에야 프리미엄 붙은 허수아비 결전을 구매하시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 크림에서 79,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만약에 이번 텀블러가 피스수 대비 가격을 이렇게 책정을 했어도 배트포트가 나오는 기믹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은 호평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트맨의 헬멧도 그렇습니다. 왜 이전에 멋진 배트 헬멧을 두고 이거를 고집하는지 모르겠어요. 더 배트맨 때처럼 브루스 웨인의 얼굴과 헤어를 더 넣어주던지 아니면 기존 배트 헬멧에다가 눈 부분에 하얀색으로 추가해 넣던지, 저는 이 배트 헬멧 개인적으로 너무 별로인 것 같습니다. 결론은 기존 배트 텀블러 허수아비 결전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허수아비 결전이 없으신 분은 구매를 조금 생각해 보시거나 그래도 나는 이번 텀블러 꼭 가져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잠깐 두세 달만 쉬시면 세일할 겁니다. 세일할 때 구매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